사월 이십일 광릉숲 소의지 백서농장에서 김창입니다. 여기 광릉숲 아카시아 나무인데요. 여기가 과수원길, 만해 한용운 선생님을 기리는 복숭아 나무도 있는 과수원길입니다. 저쪽엔 포도과수원도 있고요. 근데 이건 아카시아 나무입니다. 벌통. 오다 보니까 참 안타까운 게 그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인성, 인성검사를 하고 자전거를 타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국립수목원 가는 길은 그 외통수길이라서 추월도 못하는데 자전거가 앞에 가고 있으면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? 더군다나 사고 위험도 상당히 높은데 가급적 자전거 도로가 있는 데 가서 타도 충분할 걸 굳이 국립수목원 기-, 이쪽 길에 와서 길 하나밖에 없는데, 그리고 뒷차들이 짜-, 이렇게 밀리면 양보할 줄도 알아야 되는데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양보도 제대로 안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보면 자전거 타는 분들끼리 상호 좀 공감하면서 그 가급적이면 자전거 도-, 전용 도로 가서 타고 국립수목원 도로 같은 데는 가서 타지 말자. 부득이하게 어떤 목적으로 가서 탈, 탈 때에는 주변의 운전자들에게 방해되지 않도록 좀 양보도 좀 하자. 이런 얘기를 좀 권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강키토태양의 그 산연화 곧 있고 부들 주몽탕에 부들도 자랄 겁니다. 예, 예, 소나무입니다. 예. 농자가 천하지 대본이라는 거는 이 농업의 그 생물 다양성 그걸 잘 자-, 하면 천하의 질서가 바로, 바로 잡힌다는 겁니다. 이번 그 경상도 대하전은 그 국립농산물 관리, 관련된 농, 농림축산식품부에서 농업정책을 잘못 펼쳤기 때문에 일어난 큰 재앙입니다. 저기 상수리나무 보이시죠? 예, 광릉숲 아카시아 나무 아래에서 김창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